어? 아, 앞에 가방 털어야 돼. 이거 진짜 의미 없게 죽겠다. 무의미하게 죽기 싫은데? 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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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해줘. 어머, 한 번만 해줘. 내 앞에서 한 번. 아, 나 어이가 없다. 아, <laughs> 가방 털다가 날라가졌어.
와, 입에 수류탄 하나 있다. 드래곤볼인 줄. <laughs> 네, 딱 수류탄.
저기 하나 있다고? 아, 저 가운데.
<laughs> 진정 드래곤볼.
온다!
저기,
와, 와, 와. 우와.
아니, 저기는 맨날 키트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?
와.
뭐야?
얘 진짜 불굴의 의지다. 와.
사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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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다리. 하나 올라옴. 내 층 옥상.
오케이.
최대한 키트 쪽, 키트랑 총알이랑만.
아, 있다, 있다. 계단, 계단, 사다리, 사다리, 사다리.
사다리 또?
P400. 출혈. 먹었다.
나 형층으로 감.
나 P300. 반대쪽.
나 형층 들어가요, 나 형층.
아니야, 아니야, 안 내려갔어, 안 내려갔어, 안 들어갔어. 키트 또 빨았다.
아니야, 형, 나 총이 없어요. 나 형층, 아래층에서 총이 없어.
니 알아서 살아봐. 나도 괜찮아. 나는 상관 신경 쓰지 마. 괜찮아, 괜찮아.
오케이.
나 간다, 근데. 잭 피 없어, 근데.
어디?
키트 다 썼어.
형 어디 갔는데요?
나 공화로, 거기 있으면 안 돼. 아, 나이스. 어머, 내가 아머 선물해줄게.
아, 뭐 500이.
오케이.
하나 공화로 올라감. 아, 공화로 감. 짚라인 타고 학교에서.
아, 진짜? 여기 있다는 건데?
윷놀이, 윷놀이.
윷놀이 아까 걔인데 내가 세리 박으네?
그니까.
아, 이거 이런 거 복수심이 한다니까, 쟤네 쩌는 애들 게임을.
이 뭔 개소리야!
아, 야, 이 자리 뭐야. 앞에 총알이 너무 많아. 아, 적당히 많던가. 기분 나쁘네.
사운드.
사운드, 개꿀, 개?
아, 형이다.
어, 나야. 나이스, 스나. 야, 이거 먹고, 야, 3패에서 만나.
오케이.
야, 3패 클리어 좀 시켜줘. 나 나갈 건데.
태클. 클, 클, 클.
오케이.
3패는 클인데, 청로 밑에 하나. 3패는 클인데, 공화로 둘.
오! 야! 있어, 적발견.
어디?
오! 오! 오!
아까 근데 학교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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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뭐야?
바본 것 같아. 털었냐?
여기 하나 온다, 여기 하나 온다.
누구? 아, 오케이.
한 대. 두 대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먹고 와요.
야, 자리 옮길래?
<clears throat> 아, 오케이. 3패 둘.
야, 3패 둘. 지름냐?
하나, 한 대.
하나 지름?
일단 윷놀이 하나 줘. 윷놀이 하나는 3패 그대로.
오케이.
이쪽은 내가 쪼는 중. 형 빨간색 따라가봐요.
오케이, 그쪽 봐. 어, 그쪽 봐.
파란색 째는 중.
나한테 하나, 나한테 하나! 우, 여기 하나. 걔 빈사, 빈사. 끝에 있는 애 빈사. 넌 잘 죽고요.
어디가 3패?
갑시다. 오버. 아, 진짜. 아, 겁나 아프다고.
나이스. 형 3패도 빈사?
3패 빈사.
나이스. 얘 라스트 아까 연경로 청로 있던 애들 아니에요?
맞아.
이거 그럼 아파트 먹는 게 낫지 않나?
나 잠시만 파밍 좀 다 하고 갈게. 야, 드론에 암호 남겨놨다고?
응. 네, 풀. 500, 아, 600.
어머 좀 해줘. 이거 막상 지면 진짜 억울할 것 같다.
3패, 아, 청로랑 연경로.
나 혼자 게임하는 거였으면 이거
한 대,
헤린보이 가는 거. 야, 죽지 마.
두 대. 아, 누가.
어디야?
절대 안 돼. 청로.
오케이.
청로 두 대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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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오케이, 빈사. 야, 하나, 연경로였어.
라스트 안 보여. 연경로?
어. 연경.
다운, 들어온, 다시. 빈사.
야, 연경. 아, 나이스. 끝. 나이스. 끝.
나이스. 이겼다.